안녕하세요. 김의사 박사입니다. 이제는 약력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이후에 약리학 공부를 하는 내내 나올 potency, 효력이라는 단어와 efficacy, 효능이라는 단어의 개념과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나올 potency, 효력. 이거 효력이랑 효능이 굉장히 헷갈리는데요. 우리가 effective하다 그러면 굉장히 효율적이다, 능력이 좋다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가 효능이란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potency, 효력이라고 하는데 얘는 정의가 어떤 용량에서 나타나는 효과라고 정의는 돼 있는데 이렇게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고 쉽게 말하자면 얼마나 수용체에 잘 달라붙는가를 표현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는 이 용량 반응 곡선을 보면 이 X축이 뭐임을 알 수 있어요. 아, 대수 용량이어가지고 이 그래프가 S자 sigmoid형 함수가 나타났구나를 이제는 설명을 더 이상 안 드려도 알 수 있겠죠. 앞에 영상을 보면. 자, 그러면은 이러한 용량 반응을 보이는 약물 A와 요런 용량 반응 곡선을 보이는 약물 B, 뭐 C, D라고 편의상 할게요. 그랬을 때 A라는 약물과 B라는 약물을 가지고서 특정 용량에서 나타난 효과를 봅시다. 예를 들어 이 용량에서 나타난 효과를 봅시다. 그러면은 보세요. A는 전체의 요 정도의 효과, 한 60, 70% 정도 되겠네요. 60, 70%의 효과를 보여요. 이걸 10이라고 칩시다. 10이라는 농도에서. 그럼 B는 10이라는 농도에서 어때요? 한 10% 정도밖에, 5에서 10%밖에 반응을 보이지가 않네요. 그러면은 특정 용량에서 나타나는 효과가 A가 큽니까? B가 큽니까? 이 용량에서 나타나는 효과는 A가 훨씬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훨씬 이 A 약물 같은 경우는 적은 농도부터 수용체에 막 달라붙기 시작하니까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B는 어때요? 적은 용량에서는 전체 중에 전체 효과를 내는 분율 중에서 얼마 안 달라붙기 때문에 반응이 작은 거고 언젠가 많이 넣다 보면은 최대 효과를 볼 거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특정 용량에서 나타나는 효과의 정도는 곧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약물이 얼마나 수용체에 잘 달라붙는가, 얼마나 친화성을 가지고 affinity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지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potency를 나타내는 지표로 우리가 어느 농도를 잡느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지니까 편의상 어떻게 하냐면은 50%의 효과를 지니는 농도를 가지고 비교를 합니다. 예를 들었을 때 A라는 약물이 50%의 효과를 지니는 농도는 small a라는 농도고 B라는 약물이 50%의 효과를 지니는 농도는 small b라는 농도가 되고 C라는 약물 곡선을 봤을 때는 C라는 약물이 50%의 효과를 보이는 농도가 small c라는 용량이 되죠. 그랬을 때 A라는 약물이 B나 C라는 약물에 비해서 더 적은 용량에서 50% 효과를 충분히 발휘를 합니다. 그럼 무슨 소리예요? 훨씬 적은 양에서 자기 최대한 붙을 수 있는 양의 절반을 달라붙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A라는 약물이 B나 C에 비해서 수용체에 대한 친화도, 수용체에 얼마나 잘 달라붙느냐가 잘 달라붙는 겁니까? 잘 못 달라붙는 겁니까? A 약물이 잘 달라붙는 거기 때문에 potency의 순서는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큰 순서가 되게 되고, 우리가 이 기준을 잡는 점은 효과의 50% 보는 지점. 앞에서 설명드렸었지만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전체 효과의 50%인 지점을 우리가 50%가 effective한 dose, 50%가 효과를 보는 농도인 ED50이라는 지표를 사용하거나 50%의 사망이라는 반응을 보이는 lethal dose 50, LD50이라는 값을 쓰고는 합니다. Potency와 함께 나오는 가장 중요한 또 개념은 뭐냐면은 efficacy, 효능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냐, 얼마나 effect를 낼 수 있느냐가 efficacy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래서 이 번역을 우리가 효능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얼마나 최대 효과가 좋은가요? 예를 들자면은 여기 C라는 약물, D라는 약물, E라는 약물이 있다고 칩시다. 언젠간 이 약물들 모두 다 포화가 돼요. 그런데 C라는 약물은 최대 효과가 이만큼이나 센데 D라는 약물은 최대 효과가 어디예요? 요 정도밖에 안 되죠. C 기준으로 봤을 때 한 60%밖에 최대 효과가 안 되는 것 같아요. E라는 약물은 또 어때요? C라는 약물에 비해서 최대 효과가 한 절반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약물을 최대 효과 자체가 작은 거기 때문에 얘는 capa 자체가 자기가 타고난 약물의 효능 자체가 작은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C, D, E를 보고서는 C라는 약물이 D나 E의 약물보다 최대 효과가 세다. 그러니까 efficacy가 세다고 하고, 요 최대 효과, 이 최대 점근선이 나타나게 되는 이론상 최대 효과 값을 우리가 최대 효과다, maximum effect다. 그래서 E max라는 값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걸 공부로 비유를 해보자면은 A, B, C라는 친구는 어떠냐면은 이게 공부하는 시간이고 이게 성적이에요. 그럼 A, B, C 친구 다 공부를 많이 하면 언젠가 100점을 맞는 친구들인 거죠. 그럼 이 친구들은 어때요? 본인의 최대 능력, 100점을 맞는다는 최대 능력엔 변함이 없는데 공부의 효율이 다른 거예요. 조금만 공부해도 좋은 성적이 나오는 potency가 좋은 A 같은 친구가 있고, 많이 공부를 해야 100점이 나오는 potency가 적은 C 같은 친구가 있는 거죠. 그런데 efficacy라는 건 뭐냐면 여기 C, D, E라는 친구를 봅시다. 이 셋은 셋 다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야지 성적이 나오는 친구들이지만 아무리 무한대로 공부를 해도 D나 E라는 친구는 100점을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약물로 치자면 efficacy가 C라는 약물보다 낫다는 게 되고, 최대 효과, 내가 맞을 수 있는 최고 성적이 이 친구들보다 낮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약물들은 D나 E 같은 약물은 C라는 약물보다 efficacy가 낮다. 그러나 공부하는 효율 자체는 본인 최고 효과 대비 절반의 효과를 내기까지의 농도는 어때요? 그만큼 들여야 되는 공부 시간은 같기 때문에 얘네 세 사람이 공부하는 효율은 같다, potency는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적절한 비유였는지 모르겠지만 좀 학생들의 이해를 돕고자 예를 들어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약물이 얼마나 잘 달라붙는가를 보고 제가 potency 효력이라고 했고, 최대 효과를 지닐 수 있는 정도로 보고 제가 efficacy 효능 내지는 최대 효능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랬을 때 임상에서 potency와 efficacy 물론 둘 다 중요하겠지만 둘 중에 더 중요한 걸 하나를 골라라라고 하면은 Efficacy가 훨씬 중요한 겁니다. 효능이 훨씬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potency 효력, 이거는 얼마나 수용체 약물이 잘 달라붙는가죠. 그런데 잘 못 달라붙는 약물이 있으면 어떻겠어요? 많이 주면 됩니다. 독작용만 안 나타나면은 약은 많이 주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잘 안 달라붙는 약은 많이 넣거나 아니면은 잘 붙을 수 있게 해주면 되는데, 이 약물 자체의 최대 효능 자체가 적은 애들, 내가 이 약을 배가를 때려박아도 약물을 이 병을 치료할 만큼의 효과가 안 난다. 그건 그 약은 아무리 넣어도 우리가 용쓸 재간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약물이 potency와 efficacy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은 약물을 치료하기 위한 최소한의 efficacy, 즉 이 약을 충분히 넣으면 최소한 병을 치료할 수 있다는 효과가 더 중요한 거고, 만약에 치료 효과가 충분하다면은 potency가 부족한 건 용량을 높이면 되는데, 만약 potency가 좋아요. 효과는 조금만 용량을 넣어도 빡빡빡 나타나는데 아무리 약을 많이 넣어도 병을 치료할 만큼의 효과를 지닐 수 없다? 그럼 이 약은 임상에서 쓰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둘 다 중요하겠지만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고 하면 임상에서는 우리는 efficacy라는 값이 potency보다 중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약물의 특성을 공부할 때 potency보다도 efficacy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고서는 최대 효과가 얼마나 센가를 잘 알아두는 게 더 중요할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이랑 아래 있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더 많은 김의사 박사의 영상들을 만나보세요.